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라책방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수백만 명의 삶을 변화시킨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자기계발서를 넘어서 우리의 인생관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그는 자신의 실명을 공개하지 않고 오직 세이노라는 이름으로만 활동해왔습니다. 이러한 익명성은 그의 메시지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세이노는 1970년 대생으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극심한 가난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가난으로 인해 끼니를 거르는 일이 다반사였고 청년 시절에는 여러 사업 실패를 겪으며 밑바닥 인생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역경 속에서 포기하지 않았고 끊임없는 독서와 사색, 그리고 실천을 통해 자신만의 성공 철학을 만들어냈습니다. 세이노는 2000년대 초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수의 사람들만 그의 글을 읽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진솔하고 실용적인 조언들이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수사나 이론적인 접근이 아닌 자신이 직접 겪고 깨달은 것들을 날 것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세이노가 사업가로서 성공을 거둔 후에도 여전히 검소한 삶을 유지하며 자신의 철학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명품이나 사치보다는 책과 경험에 투자하며 물질적 풍요보다 정신적 자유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그의 삶의 태도는 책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은 처음부터 출판을 목적으로 쓰인 책이 아니었습니다. 세이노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젊은이들의 고민과 질문에 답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각을 정리했고 이것이 모여 하나의 책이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세이노가 이 책을 무료로 배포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으로 젊은이들이 자신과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신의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순수한 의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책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결국 2022년 정식 출간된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수백만 부가 팔리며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2030세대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 이는 세이노의 메시지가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면서도 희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세이노는 책의 시작부터 매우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그는 위선적인 청빈 찬양을 거부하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의 중요성을 정면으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가 말하는 것은 단순한 배금주의가 아닙니다.
그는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라고 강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쓰기 위해 벌지만 세이노는 자유를 얻기 위해 돈을 벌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이노는 젊을 때 최대한 아껴서 종잣돈을 만들라고 조언합니다. 명품, 비싼 차, 과시적 소비는 모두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경고합니다. 대신 그 돈으로 책을 사고 자신의 능력에 투자하고 사업 기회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월급쟁이로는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물론 안정적인 직장도 필요하지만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사업이나 투자를 통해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근본적인 차이라고 설명합니다. 세이노가 가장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독서입니다. 그는 자신이 밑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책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가난해도 도서관에 가면 무료로 세계 최고의 지혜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는 한 달에 최소 10권 이상을 읽으라고 권합니다. 그것도 가볍게 읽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밑줄을 그으며 생각하고 다시 읽고 실천하는 독서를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자기계발서만 읽지 말고 역사, 철학, 경제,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라고 조언합니다. 세이노는 독서를 통해 얻는 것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것이고 세상을 보는 눈을 키우는 것입니다. 한 권의 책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자신의 경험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좋은 책은 여러 번 읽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한 번 읽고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며 인생의 단계마다 같은 책을 읽으면 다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세이노는 시간이 곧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는 특히 젊은 시절의 시간 낭비를 경고합니다. 게임, SNS, 의미 없는 술자리, 드라마, 정주행 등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은 미래의 자신을 배신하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대신 그 시간에 책을 읽고 운동하고 돈 버는 방법을 연구하라고 조언합니다. 세이노가 제시하는 시간 관리의 핵심은 우선순위입니다. 중요한 일과 급한 일을 구분하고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개발이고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그는 또한 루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정해진 시간에 독서하는 등의 루틴이 장기적으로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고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강력한 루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그의 관찰입니다. 세이노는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매우 현실적인 조언을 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낼 필요가 없다고 단언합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거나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는 시간 도둑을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의미 없는 만남, 끝없는 수다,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이죠. 친구는 양이 아니라 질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이노는 또한 인맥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인맥은 주고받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먼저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야 좋은 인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저 명함만 주고받는 것은 진정한 인맥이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세이노는 현실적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인생을 희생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진정한 효도는 성공해서 부모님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세이노가 말하는 성공의 법칙은 매우 단순합니다. 첫째, 목표를 명확히 하라. 둘째, 계획을 세워라. 셋째, 실행하라. 넷째, 포기하지 마라. 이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 단순한 법칙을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표는 세우지만 실행하지 않고 조금 해보다가 어려우면 포기한다는 것이죠. 세이노는 성공하려면 미친 듯이 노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남들이 놀 때 일하고 남들이 잘 때 공부하고 남들이 포기할 때 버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공평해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이 현실이라고 솔직히 인정합니다. 그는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자신도 수없이 실패했고 그 실패들이 결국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세이노는 사업과 투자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 그는 먼저 작게 시작하라고 말합니다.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하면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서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는 또한 자신이 잘 아는 분야에서 사업을 하라고 조언합니다. 유행만 쫓아서 모르는 분야에 뛰어드는 것은 실패의 지름길이라고 경고합니다. 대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를 선택해야 합니다. 투자에 대해서는 더욱 신중하라고 말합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은 절대 금물이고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한 곳에 모든 돈을 걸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세이노는 특히 부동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한국에서는 부동산이 여전히 중요한 재산 증식 수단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무리한 대출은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세이노는 건강이 모든 것의 기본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는 젊을 때부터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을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그는 근력 운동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유산소 운동도 좋지만 근육을 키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에 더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정신 건강에도 좋고 자기 관리 능력을 키워준다고 말합니다. 세이노는 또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을 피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의 건강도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세이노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강한 멘탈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계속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는 멘탈을 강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명상과 사색을 추천합니다. 매일 조용히 앉아서 자신을 돌아보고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신적 안정을 가져다 준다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긍정적인 마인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물론 맹목적인 낙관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기회를 찾고 앞으로 나아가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세이노의 진정성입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와 부족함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이러한 진솔함이 독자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또한 세이노의 메시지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그는 노력하면 무조건 성공한다는 식의 위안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노력해도 실패할 수 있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확실히 실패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냉정한 현실 인식이 오히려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책을 읽으면서 많은 부분에서 공감했고 동시에 반성도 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는지, 얼마나 게으름을 피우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은 마치 차가운 물을 끼얹는 것처럼 정신을 번쩍 들게 만듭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세이노가 성공한 후에도 여전히 검소하게 살며 배우려는 자세를 잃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공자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이노로부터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돈은 아끼면서 시간은 함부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귀중한 자산입니다. 젊을 때의 시간은 특히 더 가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어떻게 시간을 투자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결정됩니다. 게임, SNS, 의미 없는 만남에 시간을 쓰는 대신 자신의 성장에 투자해야 합니다. 세이노는 독서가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책은 저렴한 가격으로 세계 최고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순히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읽어야 합니다. 밑줄을 그으며 생각하고 다시 읽고 실천하는 독서가 진정한 독서입니다. 한 달에 10권 이상을 목표로 하되 질적으로도 깊이 있게 읽어야 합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위선적으로 돈을 부정하지 말고 정면으로 인정하고 어떻게 벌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동시에 돈을 쓰는 방법도 배워야 합니다. 과시적 소비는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대신 자신의 성장과 미래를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도 실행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세이노는 완벽한 계획을 기다리지 말고 일단 시작하라고 말합니다. 실행하면서 배우고 수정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실행력을 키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포기하느냐 마느냐에 있습니다. 세이노도 수없이 실패했지만 포기하지 않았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핑계로 삼지 말고 극복해야 할 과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이 책을 읽고 가장 큰 깨달음은 성공이 운이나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는 선택을 합니다. 게임을 할 것인가, 책을 읽을 것인가, 늦잠을 잘 것인가, 일찍 일어나 운동할 것인가. 이러한 작은 선택들이 모여 인생을 만듭니다. 세이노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배경도 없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 순간 올바른 선택을 했고 그 선택들이 쌓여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자주 환경을 탓합니다. 부모가 가난해서, 학벌이 좋지 않아서, 기회가 없어서 등등. 하지만 세이노는 이 모든 것이 변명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공정하지 않은 세상입니다. 누구는 금수저로 태어나고 누구는 흙수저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것을 한탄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주어진 조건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만이 유일한 답입니다. 빨리 성공하려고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이노도 밑바닥에서 올라오는데 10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하루아침에 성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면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조급함은 오히려 잘못된 선택을 하게 만들고 결국 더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성공하려면 외로움을 감수해야 합니다. 친구들이 놀 때 혼자 공부하고 다들 쉴 때 혼자 일해야 합니다. 이것이 쉽지 않지만 이 외로움을 견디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세이노는 외로움이 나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외로운 시간이야말로 자신과 마주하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세이노가 추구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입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 원하는 곳에 살고 원하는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자유. 이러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경제적 독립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돈이 중요한 것입니다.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자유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 돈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은 단순한 자기계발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밑바닥에서 올라오며 깨달은 인생의 진리를 담은 지혜서입니다. 세이노의 메시지는 때로는 냉정하고 가혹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가치는 행동을 촉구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읽고 감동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삶을 변화시키도록 만듭니다. 세이노는 책을 읽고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시간 낭비라고 말합니다. 세이노가 세이노의 가르침을 쓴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자신과 같은 시행착오를 겪는 젊은이들을 줄이고자 하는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밑바닥 인생을 경험하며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었습니다. 가난 때문에 끼니를 거르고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았던 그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누구에게도 반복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세이노는 책에서 여러 차례 강조합니다. 나는 돈을 벌기 위해 이 글을 쓰는 것이 아니다라고. 실제로 그는 초기에 자신의 글을 인터넷에 무료로 공개했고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그의 의도가 순수하게 가르침에 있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금전적 이익보다는 젊은 세대가 올바른 길을 찾도록 돕는 것이 그의 진정한 목표였습니다. 세이노가 이 책을 쓴 또 다른 중요한 의도는 기존의 위선적인 자기계발서와 성공학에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그는 현실을 외면한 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된다, 꿈을 꾸면 이루어진다는 식의 공허한 메시지들이 오히려 젊은이들을 더 큰 좌절로 이끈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이노는 냉정한 현실주의자입니다. 그는 노력하면 무조건 성공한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노력해도 실패할 수 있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확실히 실패한다는 진실을 말합니다. 또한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위선적 말 대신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현실을 직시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직설적이고 솔직한 접근 방식은 세이노가 의도한 핵심 전략입니다. 그는 독자들이 환상에 빠지지 않고 냉정하게 현실을 보고 그 위에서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기를 원했습니다. 달콤한 위로가 아닌 쓴 약을 처방한 것입니다. 세이노의 가장 중요한 의도 중 하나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계급 상승의 실질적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사회는 점점 더 고착화되고 있고 금수저와 흙수저의 격차는 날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이노는 이러한 불공정한 현실 속에서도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 증거라고 말합니다. 아무런 배경도 없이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밑바닥을 경험했지만 결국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가 발견한 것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매우 기본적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천하지 않는 원칙들이었습니다. 독서, 시간 관리, 절약, 투자, 자기개발 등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는 것들. 세이노는 이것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의 의도는 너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면 된다는 구체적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세이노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 사회의 구조적 문제들에 대해서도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학벌 중심주의, 과시적 소비 문화, 부동산 투기, 불공정한 경쟁 구조 등에 대해 비판적 시각을 제시합니다. 그의 의도는 독자들이 단순히 시스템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현명하게 행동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이 불공정하다고 불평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불공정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를 고민하게 만드는 것이죠. 세이노는 특히 젊은 세대가 소비 중심 문화에 현혹되어 미래를 저당 잡히는 것을 경계합니다. 명품, 해외여행, 비싼 차 등으로 젊은 시절을 허비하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빠진다고 경고합니다. 이러한 경각심을 주는 것도 그의 중요한 의도였습니다. 세이노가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자립과 자유의 가치입니다. 그는 진정한 성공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자립하여 진정한 자유를 얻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세이노가 말하는 자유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싫은 상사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원하는 곳에 살 수 있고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자유. 이것이 그가 추구하고 독자들도 추구하기를 바라는 궁극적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경제적 독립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세이노는 돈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자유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돈. 이러한 올바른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세이노의 의도였습니다. 세이노가 가장 강조하는 의도는 실천입니다. 그는 단순히 읽고 감동하는 책을 쓰고 싶지 않았습니다. 독자들이 책을 덮은 후 실제로 행동하고 삶을 변화시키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글은 매우 직설적이고 때로는 가혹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라, 변명하지 마라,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식의 강한 어조는 독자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세이노의 의도입니다. 불편함을 느끼고 자극을 받아서 실제로 움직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세이노는 책 읽고 변하지 않으면 시간 낭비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는 독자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실천을 통한 삶의 변화. 이것이 세이노가 이 책을 통해 이루고자 했던 진정한 의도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고, 아니 이 이야기를 듣고 무언가 결심하셨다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1시간 일찍 일어나 보세요. 게임 대신 책을 읽어보세요. 의미 없는 만남을 줄이고 그 시간에 자신을 위해 투자해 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1년, 5년, 10년 후 엄청난 차이를 만들 것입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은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선택으로 만들어진다. 지금 이 순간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만의 성공을 이루고 진정한 자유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라 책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